정부지원금 3억 5천만원 받는 방법, 법인세 100% 감면 방법, 중소기업 전문 채널 기업꿀정보TV 김소장입니다. 경기도의 조립용 컴퓨터 업체는 고용노동부로부터 사회적기업 인증을 받은 후 사업개발비로 2억 원, 직원 인건비로 1억 5천만 원, 합해서 3억 5천만 원을 지원받았는데요. 현금 지원과 별도로 국세청으로부터 법인세를 5년 동안 1억 원을 감면받았으며 시에서는 부동산 취득세 5천만 원을 감면해 주었습니다. 사회적기업 인증 하나로 정부로부터 현금 지원 3억 5천만 원과 법인세 감면 1억 원, 취득세 감면 5천만 원을 받았습니다. 이 내용이 궁금하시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경기도 수원의 조립용 컴퓨터 업체는 고용노동부로부터 사회적기업 인증을 받은 후 세 가지 지원을 받았습니다. 첫째, 사업개발비로 2년간 2억 원을 지원받았습니다. 둘째, 새로 고용한 직원 3명의 3년간 지원금으로 총 7천만 원을 지원받았습니다. 셋째, 새로 고용한 전문인력 2명의 인건비로는 3년간 총 8천만 원을 지원받았습니다. 이렇게 세 가지로 지원받은 금액은 총 3억 5천만 원이나 됩니다. 그런데요, 거기서 끝이 아니라 국세청으로부터는 법인세를 5년 동안 1억 원을 감면받았으며 시에서는 부동산 취득세를 5천만 원이나 감면해 주었습니다. 인증받은 사회적 기업이 정부로부터 지원받은 금액은 환산하면 총 5억 원이나 됩니다. 사실 이 컴퓨터 업체는 조립용 컴퓨터 시장의 경쟁이 치열해서 제살 깎아먹기 경영을 하고 있었는데요. 이 업체의 사장님은 이렇게 회사가 문 닫을 수는 없어서 무슨 방법이 없을까 백방으로 알아보았습니다. 그러던 중 적자 납품을 하지 않는 공공조달을 준비하다가 인증받은 사회적 기업은 공공조달 우선구매 특혜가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사회적 기업 인증을 받으려고 노력하여 도전한 끝에 고용노동부로부터 인증을 받게 된 것입니다. 사회적 기업 공공조달 우선구매 특혜 제도는 이렇습니다. 공공기관은 사회적 기업 육성법에 따라 인증받은 사회적 기업이 생산하는 재화 및 서비스를 중소기업 구매 촉진 및 판로 지원에 관한 법률에 따라 우선 구매하도록 제도화되어 있고요. 만일 그 비율을 맞추지 못하면 공공기관이 경영평가 점수를 감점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공공기관의 범위는 공기업, 준정부기관, 자치단체, 지방공기업까지 모두 해당이 됩니다. 매출 확대를 위해서라면 사회적 기업 인증을 준비할 충분한 이유가 된다고 봅니다. 현재 이 컴퓨터 업체는 주요 거래처가 공공기관인데요. 매출액 중에서 공공조달 매출이 약 40%를 차지합니다. 적자 기업이 흑자 기업으로 돌아선 중요한 계기가 되었습니다. 사회적 기업 인증이 톡톡히 효자 노릇을 하고 있는 셈이지요. 한편 사회적 기업을 인증받은 기업은 조세제한특례법 제85조의 6에 따라 법인세를 5년 동안 감면받게 되는데요. 3년 동안은 100% 전액을 감면받고 이후 2년 동안은 50%를 감면받습니다. 이 컴퓨터 업체는 법인세를 5년간 1억 원을 감면받았습니다. 또한 이 컴퓨터 업체는 사업을 확장해서 작년에 조립공장을 구매했습니다. 부동산 취득세가 1억 원이나 되었는데 50%만 내게 되어 5천만 원 냈습니다. 그 이유는 인증받은 사회적 기업은 지방세 특례제한법 제22조의 4에 따라 사업용 부동산을 취득할 경우에는 취득세의 50%를 감면한다는 법조항 때문이었습니다. 이 업체가 부동산을 구입하면서 감면받은 것은 취득세 50% 감면과 등록면허세도 50% 감면받았고 재산세도 25% 감면받았습니다. 사회적 기업 인증을 받은 기업이 누리는 혜택을 정리합니다. 첫째, 사업개발비를 1년에 1억 원 한도로 최대 3억 원까지 지원받습니다. 최대 지원기간은 5년이고 자부담은 1차 년도 10%, 2차 20%, 3차 30%입니다. 둘째, 새로 고용한 직원 인건비를 지원합니다. 지방자치단체에서 승인받아 진행하는데요. 일자리 창출 지원사업이라고 하고 승인받은 인원에 대해서는 3년 동안 지원합니다. 1년차 60%, 2년차 50, 3년차 50%를 지원합니다. 셋째, 새로 고용한 전문인력 인건비를 지원합니다. 전문인력 인건비 지원사업이라고 하는데요. T/O는 2명이고 자격요건에 따라 200만원 혹은 250만원을 3년 동안 지원합니다. 자부담은 1년차 20%, 2년차 30, 3년차 50%입니다. 넷째, 법인세를 5년 동안 감면합니다. 3년 동안은 100% 감면이고 추가 2년 동안은 50%를 감면합니다. 다섯 번째, 사업용 부동산 취득 시 취득세를 50% 감면합니다. 등록면허세 50% 감면과 재산세 25% 감면은 덤입니다. 여섯 번째, 사회적 기업 공공조달 우선구매 특혜제도가 있습니다. 공기업, 준정부기관, 자치단체, 지방공기업까지 모두 해당이 됩니다. 고용노동부가 인증하는 사회적기업 인증은 2007년 사회적기업 육성법이 제정되어 시행된 후 이제 10년을 넘었습니다. 아직 일반 중소기업 사장님들한테는 익숙하지 않은 제도입니다. 중소기업에게 닥치는 다양한 위험을 피하는 수단으로서도 의미가 있겠지만 기업을 운영하는 것 자체가 직원을 고용함으로 애국입니다. 한 명의 직원 그 뒤에는 수많은 가족이 있습니다. 사회적 기업으로 일자리를 늘린다면 이 시대 우리 사회에서 가장 중요한 가치를 실현하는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오늘 영상이 궁금하신 분은 아래의 연락처로 상담 요청해 주시면 됩니다. 사회적 기업 인증 자격, 인증 요건, 인증 절차와 방법은 별도의 영상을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오늘 영상이 유익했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중소기업 전문 채널 기업꿀정보TV 김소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